옳은 소리를 싸가지 없게 한다고 하셨는데 옳은 소리를 강력하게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식으로 빗대서 말씀하시던데,
정당한 이야기는 강력한 방식으로 제기하고 행동을 해야 되겠죠.
차기 대선이나 혹은 뭐 차기 부산시장 선거나 도전 의사는 없으신지.
정치인이니까 대통령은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4년 동안은 적어도 부산 시민들이 저에게 준 첫 번째 부산 국회의원 임기는 성실하게 일해서 보훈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
네, 김 위원장은 이해찬 의원 복당은 찬성하지만 시기적으로 사실상 당 전당대회 이후가 더 낫다는 입장이었고요. 정권 교체를 위해선 대북 문제에서 국민들에게 불안한 모습이 아닌 확고한 안보 의지를 보여줘야 한다고 했습니다. 관련 영상 또 보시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도 그 이해찬 의원에 대한 복당 문제가 아직 남아있는데
복당은 필수적이다. 그러나 시기는 우리가 충분히 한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이해찬 의원이 들어오는 게 이런 당권 경쟁 구도에서 계파 싸움을 더 증폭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역작용이 더 클 것 같다. 그러면은 뭐 전당대회 이후에 복당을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
말씀하시는 걸 알아서 잘 이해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더불어민주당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 시급한 과제랄까요?
역대 선거에서 정권을 뺏기는 정당의 모습은 항상 보면 우선 오만방자한 경우들이 많습니다. 두 번째는 능력이 없어 보이는 경우. 또 한편에서는 분열입니다. 저는 우리 당에서 가장 이제 모자라는 구석이 이제 너무 불안정해 보이거나 뭐 특히 대북 문제나 이런 데서 불안한 느낌을 준다 그러면 취급 못합니다. 혹시 저희들이 그런 게 좀 미흡한 게 있다 그러면 언론에서도 좀 건설적인 비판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